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거룩한 인도자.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 자신의 힘으로 사업을 진척시키려고 시도하는 자들은 분명히 실패할 것입니다. 한 사람이 교육만으로 사역의 자리에 적합하게 되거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이교가 지배하는 암흑의 시대에 하나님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지혜로 하나님을 발견하려는 시도를 허용하셨습니다. 이는 이분의 만족에 이를 수 없는 그들의 무능을 증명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말씀의 계시를 통하지 않고서는 스스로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얻지 못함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실 때까지 이러한 시도가 충분히 이루어졌지만 그 결과 인간의 지혜로는 세상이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이 명확해졌습니다. 심지어 교회에서도 하나님은 이 문제에 대해서 백성으로 하여금 자신들의 지혜를 시험해 보도록 허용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불완전함으로 말미암아 위기가 야기되었을 때 하나님은 단호하게 일어나셔서 그분의 백성을 보호하셨습니다. 교회가 쇠퇴하고 그분의 백성에게 시험과 박해가 임했을 때 하나님은 확실한 구원으로 그들을 더욱 높이셨습니다. 불충실한 교사들이 그 백성 가운데 이르며 쇠약함이 이어졌고 백성의 믿음은 희미해지는 듯 보였지만 하나님은 일어나 그분의 땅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배도가 주름을 잡을 때가 있습니다. 거룩한 인도자의 발걸음을 따라야 할 사람의 마음에서 경건이 사라지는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안팎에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를 책망하는 보혜사를 보내셔서 백성의 배도를 경고하고 그들의 후퇴를 꾸짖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사랑 어린 표현을 인정하고 감사하게 여길 때 위로의 향유와 기쁨의 기름을 부어 주십니다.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